예, 오늘은 팔목 통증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런데 특히 팔목을 치료해도 낫지 않는 그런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팔목이 한 번씩 아픈 경우는 누구나 겪고 있는데 대부분 조금 쉬거나 하면 어, 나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테니스 엘보라고 팔목 바깥쪽에 통증이 심해서 주사를 맞거나 어, 물리치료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일부는 치료를 해도 낫지 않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또는 팔목 관절이 제대로 움직여지지 않고 아픈 경우도 있죠. 또는 팔목 주위에 통증을 느끼는데 어디서 어디까지 느끼는지 잘 모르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그러면 엑스레이 상에서도 특별한 이상이 없고 그 부위를 치료했는데도 잘 낫지 않고 몇 개월, 또 저희 병원에는 몇 년, 경우에 따라서는 십 년이 넘어도 잘 낫지 않는 경우를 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에 환자도 힘들고 저희 치료하는 의사들 입장에서도 쉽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중에 많은 경우가 만성통증의 어, 하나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즉, 팔목 근육이나 인대하고 그와 연결된 척수, 또 그와 연결된 뇌, 이 부위에 연결된 신경 조직의 어딘가에 문제가 있을 때 예, 나타납니다. 조직에 이상이 있지 않더라도 신경 전달 체계에 어, 교란이 일어날 때 이러한 만성적인 팔목 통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팔목만 검사할 것이 아니라 어, 통합적으로 신체 여러 부위를 찾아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이 지속되는 원인 중에는 어, 계속되는 나쁜 자세로 인한 작업과 스트레스와 어, 휴식이 충분하지 않은 여러 가지 다양한 요소들이 함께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도 병원 치료를 하면서 본인이 유의하시면 훨씬 빨리 나을 수 있고 어, 완전히 나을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어쨌든 팔목이 아프다고 낫지 않을 때는 팔목 이외에 다른 부위에 이상이 있는지 찾아보고 치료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